이벤트 천만원 추첨 바로 가야죠. 또 방송은 다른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잠깐 쉬고 있는데 그래도 추첨은 해야지. 자, 치킨은 매달 이십 마리를 보냈었는데 천만원 추첨은 그대로 하고 치킨은 열 마리로 그냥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치킨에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사람들이. 그리고 지금 이벤트를 조금 바꿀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오천만원도 했었고 뭐 아이폰, 갤럭시 이런 것들을 원하시는 분도 많고, 아니면은 좀 더 오버를 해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포르쉐 구일일 요거를 딱 한 분만 뽑아가지고 드릴까, 그것도 조금 생각 중인데 세무사랑 얘기를 했는데 세금만 이십이 퍼센트를 떼요. 대략 이억으로 잡고 이십이 퍼센트면 사천사백만 원입니다. 세금을 제가 내준다고 치면은 사천사백만 원도 현금이 또 나가요. 포르쉐까지 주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세무사랑 얘기하고 있는데 뭐 일단은 그렇다는 점. 천만원 추첨과 치킨 열 마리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만원 추첨부터 바로 에스아이엔지님 축하드리고요. 자, 두 번째 배치파는 뭐지? 배고파라는 뜻인가? 자, 천만원 두 분 나왔고 치킨 열 마리 바로 갑시다. 지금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은 며칠 안으로 이메일로 야무지게 보내드릴 테니까 보내달라는 것들, 개인정보 이런 것들 세금 처리해야 되니까 야무지게 답장하시면 되고, 치킨 기프티콘은 그냥 보내드릴 겁니다. 치맥 깔끔하게 드시면 되고요. 영상 뒤쪽에는 비트겟 가입과 매매 방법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트겟도 그렇고 바이비트, 바이낸스도 그렇고 죄다 기본이 이렇게 영어죠. 그래서 이해가 안 된다, 일루미나티 출신인 정배우가 좀 설명 좀 해달라, 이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요거는 한번 쫙 설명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뉴스인데 비트겟 회원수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에는 회원수가 백십만 명, 이십이 년엔 이백만 명, 지금 이십삼 년인데 삼백만 명, 삼백오십만 명 이상으로 알고 있습니다. 비트겟, 리오넬 메시와 독점 파트너십 체결. 정배우도 독점 파트너십이고 메시 형님도 독점 파트너십이다. 정배우야 메시면은 뭐 말 끝났죠 사실상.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해외 거래소에 나와 있는 매매 수수료인데 메이커가 지정가고 테이커가 시장가. 정배우 가입 링크로 가입을 하시면은 매매 수수료 오십 퍼센트 적용이 됩니다. 다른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막 삼 개월, 육 개월까지만 적용됩니다. 이런 게 많은데 평생입니다. 평생. 뭐 이것도 옛날 자료이기 때문에 변동은 조금씩 있긴 하지만은 바이낸스, 바이비트 이런 거래소보다 거래 수수료가 싸죠. 그리고 싼 메이저라는 점. 바로 가입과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영상을 클릭해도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정배우 천만원 계좌이체 현금 나눔 이벤트, 그리고 그 밑에는 모바일 PC버전 통합 비트겟 가입 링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금 이벤트도 매달 매달 진행을 하니까 많이들 참여해주시고, 정배우 초대 링크를 클릭을 하면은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 가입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메일 아무거나 해서 본인 비밀번호 치고, 요거는 입력을 안 하셔도 되죠. 정배우 링크를 누르고 가입을 했으니까. 바이비트, 바이낸스, 비트겟 싹 다 해가지고 한국어 지원이 됐는데 이제는 한국어 지원이 안 되고 영어로 바뀌었죠. 잘 모르시는 분들은 구글 크롬에서 한국어로 번역을 눌러가지고 한국어로 바꿔서 쓰셔도 전혀 무관합니다. 근데 어플은 안 됩니다. 핸드폰으로만 매매하시는 분들은 비트겟 어플 다운받고 사용하셔도 되는데 워낙 쉽게 돼 있어가지고 딱 보면은 이해를 하실 겁니다. 비트겟 가입을 하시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무엇이냐, 보안 설정, 신분증 확인. 신분증 확인은 케이와이씨 인증 이런 겁니다. 신분증 확인 요것도 케이와이씨 인증을 하면은 하루에 출금할 수 있는 한도가 이백 비티씨로 늘어나기 때문에 웬만하면 해두는 게 좋겠죠. 다 해놓는 게 좋긴 한데 너무 다 해버리면은 막 로그인하고 입출금할 때 뭐 인증하고 뭐 인증하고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추천드리는 거는 그냥 이렇게 해놓기만 하고 구글 오티피 정도 이런 거를 추천드립니다. 뭐 이런 거 쿠폰도 있고. 자, 다음은 입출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굉장히 이지합니다. Spot account, future account 이렇게 나와있죠. 스팟이 현물, 퓨처가 선물 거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deposit, withdraw, transfer 이런 것들이 있죠. 이것이 무엇이냐? 입금, 출금, 옮기는 거죠. 입출금을 할 때는 비트코인 or 리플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두 개가 가장 편하고 많이들 이용하죠. 비트코인 입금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에서 deposit을 누르면은 이게 무엇이냐? 입금 계좌입니다. 본인의 입금 계좌. 여기로 입금하시면 안 됩니다. 복사를 눌러주시고 업비트에서 입출금 비트코인 누르시고 출금 신청해서 천만 원 정도를 출금해서 비트겟으로 옮기겠다. 비트코인 영 점 이구에서 여기 하나로도 나와있죠. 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여기 지갑 종류, 받는 사람 주소 이렇게 나와있죠. 읽고 동의합니다 눌러주고 거래소 맨 위에 보시면은 비트겟이 있습니다. 이만큼 싼 메이저 거래소라는 거예요. 아까 보셨듯이 본인의 비트겟 입금 주소로 복사를 하시고 붙여넣기를 하면은 본인의 업비트 자금이 비트겟 자금으로 넘어가겠죠. 그리고 출금 신청하시면 끝입니다. 오 분 십 분 안에 된다는 점. 원래 비트겟 싼 메이저 중에 메이저지만 업비트가 한 번 더 공증을 해줍니다. 입출금 가능 거래소 정확하게 비트겟 있죠. 업비트에서 비트겟으로 출금을 했죠. 그럼 비트겟에 자산이 들어와 있을 거 아닙니까? 현물 거래를 할 거면 뭐 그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게 스팟 트레이딩이죠. 트레이드 눌러서 스팟 트레이딩, 비트코인으로 출금을 했다. 비티씨 검색하시고 맨 위에 있는 비티씨 유에스디티를 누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비트코인 차트죠. 옆에 보시면은 십 엑스가 있는데 레버리지 열 배란 뜻이죠. 이거는 레버리지 열 배로 바로바로 사고팔고 한다는 뜻이 아니라 열 배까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교차 세 배, 격리로 열 배, 이렇게 현물이지만 레버리지가 가능하다. 여러분들은 대부분 선물을 할 거기 때문에 필요가 없죠. 그냥 일반 스팟을 누르시고 이게 매수고 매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천만 원 들어왔으면은 백 퍼센트 다 옮기겠다. 백 퍼센트 쫙 끌어당겨가지고 팔아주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산으로 가볼까요? 비티씨에 있던 천만 원이 유에스디티 달러로 곧바로 옮겨갔을 겁니다. 팔렸으면은. 그러면 여기서 선물 거래를 하면 어떻게 하냐? 트랜스퍼를 눌러줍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가장 많이들 이용하는 유에스디티로 선물 매매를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옮겨주면은 준비 완료입니다. 퓨처 어카운트를 눌러줍니다. 여기에 유에스디티 엠 퓨처 이렇게 나와있죠. 선물 계정으로 다 옮겨진 겁니다. 매매하는 방법 설명드리기 전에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서 이렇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카피 트레이딩 누르시면은 future copy trading 여기 나와 있습니다. 카피 트레이딩이 무엇이냐? top trader들, 유명한 유튜버들, 이런 사람들 카피를 해서 그대로 그냥 똑같이 매수하고 매도하고 레버리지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카피 트레이딩 이거는 비트겟이 전세계 최초로 만든 겁니다. 지금 보시면 뭐 사천칠백 퍼센트, 사천오백 퍼센트, 총손익 같은 경우에는 만 달러 뭐 이런 트레이더들도 있고 한국 유튜버들도 많죠. 뭐 이런 거 하나 잡고 그냥 팔로우해서 쉽게 쉽게 매매하시면서 배워나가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있는 게 지금 총 자산이라고 보시면 되고 총 시드, 세 번째가 미실현 손익 알오아이 수익률이죠. 수익률. 왼쪽에 보시면은 아까 보셨던 현물과 같이 검색을 할 수가 있죠. 비티씨 검색을 할 수도 있고 즐겨찾기 해놓을 수도 있고 웬만한 코인은 그냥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본인이 매매할 코인을 하나 선택해서 클릭을 하시고 거기서 매매를 시작하면 끝입니다. 이십사 시간 볼륨, 이거는 거래량입니다. 영 점 영영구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펀딩비입니다. 펀딩비가 플러스면은 롱 포지션이 펀딩비를 내는 거고 펀딩비가 마이너스면은 숏 포지션이 펀딩비를 먹는 거죠. 근데 이게 비트겟한테 주는 게 아니라 롱 포지션이 숏 포지션한테 주고 숏 포지션이 롱 포지션한테 주는 그런 구조인 겁니다. 펀딩비가 그래서 왜 있는 거냐, 차트를 정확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해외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레버리지가 있기 때문이죠. 레버리지를 너무 땡겨가지고 차트를 쫙 올리고 가끔 이상한 놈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게 계속 누적이 되면은 나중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실제 가격은 이십칠 케이인데 막 사십 케이가 있고 이럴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펀딩비가 있는 겁니다. 결국에는 원래 가격으로 맞춰지겠죠. 일억 숏을 포지션을 갖고 있다 본인이. 근데 플러스 영 점 영일 퍼센트죠. 여덟 시간마다 한 번씩 펀딩비를 오고 가는데 일억 포지션을 갖고 있으면 만 원의 펀딩비를 받는 겁니다. 숏이. 호가창은 뭐 말 그대로 업비트 호가창이랑 똑같죠. 매수 물량 매도 물량이 이렇게 있다, 그걸 나타내는 거고, 격리와 교차의 차이가 무엇이냐. 일억의 시드를 갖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근데 여기서 레버리지 열 배로 격리를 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일억이 있긴 하지만은 천만 원만 쓰겠다. 구천만 원 남기고 천만 원만 쓰지만 일억 포지션만큼 들어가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하지만 레버리지는 두 배, 세 배 이하로만 사용할 것. 왜냐? 레버리지 열 배를 쓰면은 열 배 이상 빠르게 딸 수도 있지만 반대로 열 배 이상 빠르게 잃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천천히 레버리지 두 배, 세 배로만 이용을 하시길 바라고, 교차가 무엇이냐? 똑같이 일억 시드가 있는데 천만 원으로 레버리지 열 배 교차를 때렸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똑같이 일억 포지션이 들어가는 건데 격리는 구천만 원 남기고 천만 원만 쓰겠다는데, 교차는 포지션은 천만 원이지만 본인 시드가 일억이잖아요. 일억 다 쓰겠다 이겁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 청산 포지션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십 케이에 열 배 롱을 걸었는데 청산가가 육이라고 칩시다. 격리로 들어가면 육이죠. 근데 교차로 들어갔을 때는 아까 뭐라고 했죠? 본인 시드의 일억만큼 전체를 다 사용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청산가가 많이 내려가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격리로 많이 했는데 교차로 많이 사용을 하죠. 이거는 조금 장단점이 있습니다. 본인이 리스크 관리를 잘 할 수 있다 그러면 교차로 사용하시면 되고, 이러다가 총 시드 다 날릴 것 같다 그러면은 격리로만 레버리지 두세 배로만 가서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안전하겠죠. 계속 이어서 설명해 드리자면은 limit가 지정가, 마켓이 시장가입니다. 오픈이 매수고 close가 매도입니다. 물론 오픈만 대부분 사용하시긴 하죠. 오픈을 한 다음에 여기서 close 잡고 손절 라인 이렇게 잡고 하기 때문에 close는 대부분 사용 안 하시지만 오픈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지정가 시장가고, 그리고 이게 롱이고 숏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만 칠천 달러 왔을 때 본인이 만 달러 숏을 치겠다 해서 숏 치면은 숏이 걸어지는 겁니다. 반대로 당연히 롱을 누르면 롱이 걸리겠죠. 레버리지 조정하시면 되고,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본인이 숏이냐 롱이냐 포지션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레버리지 몇 배 땡겼냐, 본인의 코인, 그리고 이게 본인의 평단가, 비트코인 몇 개 걸었냐, 사십팔 개 걸었다는 뜻이죠. 마진 이만큼 들어갔다는 뜻이고, 지금 본인 포지션에 총 손익이 얼마냐라는 거죠. reprice가 청산가고 포지션 티피에스엘 요거는 손절가 익절가입니다. Take profit 이거는 익절가, 스탑 로스 손절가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만 구천육백 달러에 오면은 백 퍼센트 손절을 하겠다, 이렇게 해서 컨펌 확인이죠. 이 정도면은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어느 영상을 찾아봐도 편집본으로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자막 넣고 이렇게 알려주는 유튜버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 기준 최신판으로 정배우가 이렇게 영상 하나 남겨놨으니까 이렇게 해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영상을 좀 앞으로 보시고 댓글로도 좀 물어보시고 정배우 생방할 때 물어보시고 이러면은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에 나와 있는 정배우 이벤트라거나 비트겟 이벤트 계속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